예, 반갑습니다. 아, 캘리그라피를 강의하고 있는 김상돈 교수입니다. 오 주차가 됐는데 오 주차에는 아, 지난번 사 주차처럼 따라쓰기 하고 그 다음에 여러 가지 어떤 받침 쓰는 것, 그 다음에 여러분이 제일 어려워하는 힘 빼기 뭐 이런 부분들을 좀 이렇게 시범 보이면서 어, 이렇게 좀 이 수업을 좀 진행할까 생각을 하고 있어요. 아, 이 수업 자체가 사실 오프라인에서 너무 재밌는 수업인데 그 재밌는 수업을 같이 공유를 못한다는 것이 상당히 안타깝게 생각을 합니다. 지난번에 그, 아, 기억나시는지 모르겠지만 어, 따라쓰기 교재 기억나시죠? 아, 여기에 우리가 여기 결혼 나를 버리는 것까지 했어요. 두 페이지를 했죠. 오늘은 도전 세상에서 가장 큰 설레임, 요 주제를 가지고 먼저 좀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게 되면은 에, 도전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하고 그 다음에 그 도전에 대한 설명을 이제 세상에서 가장 큰 설레임으로 이렇게 했어요. 그래서 이, 이게 어떻게 보면은 이 캘리그라피에 있어서 이 도전이란 것이는 주인공이에요. 나머지는 이제 조연이죠, 조연. 그래서 주인공을 크게 쓰고 나머지 작게 쓰는 건 이제 조연에 이렇게 쓰고요. 더 작게 쓰는 거는 날짜라든가 자기 호라든가 또는 이름이라든가 뭐 이런 부분들은 더 작게 써요. 그래서 크기에 대한 부분들을 잘 염두에 둬 가지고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지난번처럼 아, 기억나시죠? 이 먹물이요. 자, 먹물을 이렇게 빈 그릇을 가지고 이제 먹물을 좀 따르겠습니다. 너무 많이 따를 필요 없어요. 왜냐면은 조금만 따라도 여러분들 충분히 쓸 수 있으니까요. 자, 먹물을 따랐어요. 그 다음에 기억나시죠? 요 붓 보시죠? 붓 크기가 여기 연필이거든요. 연필 크기랑 거의 흡사하게 돼요, 크기가. 그래서 어, 이렇게 크기가 비슷하죠? 예, 요 정도 붓이 쓰기가 굉장히 어, 편하고 좋습니다. 그래서 자, 그러면 자, 어떻게 했어요? 그 먹물을 붓 끝까지, 여기 끝까지, 여기 끝까지, 끝까지 묻혀야 돼요. 끝에만 살짝 묻히면요 안 좋습니다. 그래서 이 빨아서 하게 되면 이게 뭉쳐져 있거든요. 이걸 털어서 끝까지 이렇게 뭉치는 겁니다. 자, 끝까지 뭉쳐서, 자, 뭉쳐서 바로 쓰면 번진다 그랬죠? 그래서 끝에서 이렇게 먹물을 좀 빼줍니다. 자, 뻗주고요. 자, 여기서 시작을 하겠습니다. 자, 안경을 한번 써보겠습니다. 자, 도전에서, 이 도전에서 요 부분, 요 부분은요, 꾹 누르는 겁니다. 이렇게 꾹 누르는 겁니다. 이렇게 꾹 눌러서요, 이렇게 꾹 누르게 나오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서는 굉장히 얇게 빠르게 가죠. 이렇게. 그 다음에 두껍게 가고요. 자, 그 다음에 또 전, 지읒 가고요. 자, 여기서 두껍게 또 가죠. 가서 내려와서 얇게 빼서 쫙 하는 겁니다. 자, 여기서 보세요.
지금 요 부분, 요 부분, 요 부분은요, 실제로 보게 되면 한 오 단계 돼요. 그러니까 예, 얇고 그 다음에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이렇게 두껍게가 되는 거에 오 단계. 제일 두꺼운 부분이 여기에 해당하는 거예요. 요거는 보통 한 이 단계 정도 되겠죠. 이 단계. 요거는 삼이나 사 단계 되겠죠. 삼, 아, 요거는 한 사 단계 되겠죠. 그래서 글씨에 이 오 단계가 다 담아내는, 그래서 이 입체감이 나는 겁니다. 그건 뭐냐면 힘을 빼줘야 돼요. 여기서 힘을 확 준 거죠. 힘을 확 줘서 끝까지 간 다음에 여기서 같은 붓인데 여기서 힘을 빼죠. 이거 붓을 살짝 드는 거예요. 들고 붓 끝 가지고 써 내려가는 거예요. 빠른 속도로. 이게 이 일직선으로 쭉 내려가는 이 속도가, 이 속도가 천천히 가야 되면 어떻게 되면 이게 울퉁불퉁하게 돼, 이렇게. 그래서 샥 이렇게 가져야 돼요. 속도가. 붓을 살짝 들고. 그래서 이게 힘 빼는 겁니다. 이걸 뭐라 그러냐면 이걸 필압이라고 합니다. 필압. 이게 붓필이라는 거죠. 붓의 압력 조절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압력을 세게 주게 되면 두꺼운 선이 나오고 약하게 주면 얇은 선이 나오는 거죠. 요게 잘 조화가 돼야 이 청목 캘리그라피를 잘 쓸 수 있다는 겁니다. 자, 작은 글씨 또 한번 써볼게요. 자, 여기서 작은 글씨는 이 붓끝 보세요. 붓끝. 이 붓끝 가지고 쓰는 거예요. 여러분이 잘못하면 훅 누르면요, 이렇게 굵게 나와요. 자, 작게, 이렇게 얇게. 얇게. 이거 좀 두껍죠? 살짝 눌러요. 눌러서 또 눌러서 나오고요. 그 다음에 얇게. 자, 여기서도 상, 가장 큰, 가장 큰 한번 써보겠습니다. 가. 자, 얇게 쓰는, 얇게. 장. 자, 큰, 두껍게 가서 한 번에 가는 겁니다. 여기까지 한 번이에요. 한 획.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두 번. 자, 설레임 하겠습니다. 설레임. 자, 설레임 얇게 갔죠? 찍고, 눌러, 붓을 눌러요. 눌러서 가서 여기서 이렇게 얇게 빠지는 겁니다. 이것도 마찬가지죠? 쭉 가서 힘 빼고 다시 눌러서 가고 얇게 가고 또 얇게 가서 한 번에 가면 돼. 자, 이렇게 갔죠? 이렇게 갑니다. 예, 짝, 짝. 자, 그러면 예, 도전! 세상에서 가장 큰 설렘이에요. 여기서 핵심은 뭐냐면은 보게 되면은요.
자, 여기서 설
자, 여기 한 획이에요, 한 획. 자, 이렇게 해서 한 획이죠? 이렇게 해서 두 획입니다. 여기서 한 번에 가는 겁니다. 한 번에. 한 번에. 요게 이제 세 번. 그래서 총 삼 획을 가지고 설, 어, 이 캘리그라피를 쓰게 되는데요. 이 설자 같은 경우는 이 자연스럽게 하기 위해서 한 번에 가는 겁니다. 그럼 여기서 힘을 줬다가 다시 힘을 점점점 빼는 거죠. 이렇게 힘을 빼는 거예요. 이게 바로 이제 되게 필압인데, 이거는 연습을 많이 하셔야 돼요. 연습을. 연습을 많이 하지 않으면 이거를 하기 어려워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참고적으로 좀 아시고요. 그래서 여기서 설자가 좀 크죠. 그 다음 레자, 임자 이렇게 할 때 이렇게 얇게 쓰는 부분들을 좀 주의 깊게 보셔야 돼요. 여기 에서, 이응 이런 것도 다 얇죠. 왜냐면 이거 중요하지 않아요. 여기서 두껍게 쓰면요, 이 글씨가 다 죽어요. 그래서 대체로 글씨는 받침은, 예, 예, 받침은 작게 쓴다. 작게. 그리고 얇게 쓴다. 얇게 쓴다. 요게 철칙이에요, 철칙. 받침이 크면 어떻게 되냐면 설자 이렇게 이렇게 돼버리잖아요. 그러면 글씨가 이렇게 가분수가 돼버립니다. 이렇게 전혀 안 이쁘게 되죠. 그래서 대체적으로 보게 되면 이런 형태를 유지한다. 예, 역사다리꼴이죠. 역사다리꼴. 이런 형태를 유지하는 것이 가장 예쁜 글씨를 쓸 수 있다라는 부분들을 여러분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도전. 세상에서 가장 큰 설레임을 한번 써봤습니다. 이게 써봤어요. 근데 쓰면서 교수님이 요 캘리그라피를 이 안에서도 다양한 변화가 있다는 것들을 여러분이 감지를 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일반적인 캘리그라피는 글씨의 두께가 비슷해요. 그래서 한 번에 다 쓰는데 큰 변화가 없어요. 근데 요 문장 가지고도 필압을 가지고 크기를 가지고 면적을 가지고 그 다음에 구성을 가지고 다양한 변화를 이끌어내는 게 어떻게 보면 청목 캘리그라피의 가장 특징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 오늘 첫 시간은 이렇게 했죠. 그 두 번째 우리가 배워야 될 게 뭐냐면 다음에는 요겁니다. 자, 남궁옥분의 사랑사랑 누가 말했나. 교수님이 그, 어, 학교 다닐 때는 굉장히 유명한 가수입니다. 여러분이 잘 모를 수도 있고요. 또 여러분이 알만한 사람일 수가 있어요. 굉장히 목소리가 어, 옥구슬 같았어요. 그러니까 음, 무슨 새벽에 풀잎에 떨어진 이슬처럼 아주 맑고 명쾌하고 아, 그런 어떤 목소리를 가지고 있는 가수인데요. 예, 사랑사랑 누가 말했나는 굉장히 명곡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 부분을 캘리로 한번 잡아봤어요. 자, 요거를 아, 여러분과 함께 보면서 써보겠습니다. 자, 똑같은 방법으로 한번 써보겠습니다. 자, 여기서 보게 되면은 자, 남궁옥분의 사랑사랑 누가 말했나 이렇게 돼 있죠. 자, 한번 써보겠습니다. 똑같이 그대로 따라갑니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갔죠. 자, 여기 하나예요. 하나로 나가는 거예요. 그 다음에 둘, 셋. 자, 그 다음에 궁 써보겠습니다. 궁 두껍게 가고요. 틀리죠? 얇게 가서 이건 어떤 말? 이거 한 획으로 다 갔다는 거죠. 한 획으로. 하나, 둘, 셋. 끊기지 않게. 자, 옥자 써보겠습니다. 옥자. 옥자는 얇게 가는 거죠. 어떻게 동그라미는 얇게 간다고 했죠. 이거 뚫어줘야 돼요. 여기가. 여기가 뚫어줘야 돼요. 그 다음에 여기서도 하나로 갑니다. 하나로 가고요. 그 다음에 얇게 가서 옥자를 씁니다. 이렇게. 자, 봤죠? 그러니까 분의 비읍을 보기 쓰게 되면 두껍고 얇고. 그러니까 여기서도 요거와 요거의 굵기가 틀리죠? 자, 그 다음 분 찍고 얇게 가는데 분, 의 얇게 갑니다. 이거 동그라미 다 얇게 하는 거예요. 여기서 얇게 가서 다시 갑니다. 자, 이렇게 됐어요. 남궁옥분에 다 나왔죠? 자, 그 다음에 사랑, 사랑인데 사랑이 지금 두 개가 지금 같이 똑같은 것이 겹쳐 있어요. 그러면 똑같은 크기를 쓰게 되면 안 이쁘겠죠? 그러니까 어느 걸 키울 것이냐, 그 뒤에 걸 키웠어요. 자, 사랑, 사랑, 사랑 쭉 가서 하나로 갔죠? 자, 사, 랑, 여기 빈자리예요. 여기가 비었어요. 비어, 비어서 이렇게 굵게 들어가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여기까지 하나예요. 그 다음에 얇게 가서 랑을 만드는 겁니다. 자, 사랑이 나왔어요. 그 밑에 거는 자, 두껍고 가서 갔습니다. 여기 또 비었으니까 여기서부터 시작을 하는 거예요. 이렇게 굵게 가는 겁니다. 이렇게 붓을 뉘우면 돼요. 얇게 가죠? 자, 여기 하나로 가는 거예요. 자, 사랑 이렇게 됐어요. 사랑, 사랑. 누가 말했나? 누가 말했나? 이렇게 작게 얇게 쓰겠습니다. 누, 가, 붓 끝까지 쓰는 거예요. 붓 끝까지고 아주 예민하게 쓰는 겁니다. 붓 끝까지고. 자, 이거 삼이에요. 삼. N, 나 이렇게 됐어요.
자, 그래서 hen나에서 쌍시옷을 유심히 보세요.
자,
여기 이제 일 번, 일 번으로 포인트를 여러분한테 좀 말씀드리려고 해요. 우리가 쌍시옷을 요렇게 요렇게 쓰죠. 그렇죠? 이렇게 쓰게 되면은 비례감이 떨어져요. 비례감이. 그래서 하나는 정상적으로 쓰되 하나는 길게 빼는 겁니다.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길게 빼준 거예요. 그래야 구도가 맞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쓰는 방법이 이 청목체의 쌍시옷. 예? 이게 이제 청목체입니다. 또 하나는 뭐냐 하면은, 잘 보세요. 글씨가 이렇게 와서요. 자, 이 빨간 라인 한번 따라가 볼까요? 쭉 따라가 봅시다. 자, 쭉 가서요. 자, 이렇게 갑시다. 자, 이렇게 가서 이렇게 됐어요. 이 박스 안에 글씨가 첨첨히 들어갔어요. 이게 뭐냐면 덩어리감, 덩어리감.
이게 벌어지게 되면요, 글씨가 기본적으로 글씨의 면적이 흐트러지기 때문에 글씨가 안 이쁘게 돼 있어요. 그래서 글씨를 이렇게 이 덩어리감을 만들어주는데, 글씨를 보게 되면요, 남자, 궁자가 틀리죠. 글씨가 옥분에 해갖고 이것도 틀리죠. 그러면 이 사이에 공간이 뜨는데, 이 공간에 공간에 이 글씨를 침투해 가지고요, 짜임새 있게 쫙 만들어가는 것이 되게 포인트예요. 그래서 이렇게 덩어리감을 만들어간다는 것, 이게 되게 중요한 부분이에요. 모든 글씨는요, 다 덩어리감을 만들어줘요. 자, 그 전에 썼던 거 한번 볼까요? 자, 도전. 세상에서 가장 큰 설렘이죠. 도전도요. 자, 이렇게 보시게 되면은 이렇게, 자, 이게 덩어리감이 형성이 됐다는 것을 알 수가 있죠. 그래서 여백이 별로 없는 거예요. 여백이 없이 꽉 찰 수 있게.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결혼, 나를 버리는 거. 이것도 보시게 되면은 이렇게 덩어리감을 만든 거예요. 이렇게 덩어리감을 만들어야 글씨가 예쁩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가 덩어리감을 만들었잖아요. 그러면은 여기서 보게 되면 글씨 하나하나의 크기를 달리하는 거예요. 남자를 보게 되면은, 자, 남자를 보게 되면 또 빨간색이니까 헷갈릴 수 있으니까 사비연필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남자는 이런 형태예요. 이건 정사각형이죠. 궁자는 이렇게 직사각형입니다. 근데 옥자는 작은 직사각형이고요. 분자도 마찬가지겠죠. 요거는 옆으로 된 직사각형이에요. 이런 어떤 변화들, 이런 크기의 변화, 다시 말해서 이렇게 정사각형 나왔으면 내려서 길게 빼주고, 그 다음에 위에 올려서 또 직사각형이 나오고요. 약간 내려서 또 직사각형이 나오고, 또 옆으로 직사각형이 나오고, 이런 또 변화가 전체적인 조화를 만들어냅니다. 조화. 이 조화라는 거는, 조화가 뭐죠? 이 통일감의 반대입니다. 통일감. 통일감 반대는 변화인데, 이 변화를 잘 맞춰주는 것이 조화예요. 조화롭다라는 거는 다른 것들이 모여서 아름답게 만들어가는 일들을 조화라 그래요. 그래서 이 글씨의 크기들을 다양하게 만들어가는 것, 이게 바로 조화인데, 이것이 변화가 크면 클수록 글씨는 아름답게, 아름답게 된다는 겁니다. 우리가 캘리그라피를 쓰는 목적이 뭐죠? 캘리그라피의 목적은 아름다운 글씨를 쓰는 거예요. 캘리그라피의 말 자체도 예쁜 글씨, 아름다운 글씨예요. 근데 아름다운 글씨를 우리가 어떻게 정의하느냐? 바로 어떤 이런 디자인적인 어떤 이론들을 바탕으로 한다는 거예요. 조화, 통일감, 변화, 뭐 이런 부분들. 이런 부분들이 결국은 아름다운 글씨를 쓰는데 되게 중요한 부분이에요. 그래서 한 글자 쓰는데도 굵기가 틀리게 만드는, 이건 변화죠. 변화죠. 굵기가 틀리게. 크기를 달리한다. 이것도 변화죠. 그러니까 변화를 극대화시키는 겁니다. 극대화시키면은 글씨가 예쁘게 나오죠. 그리고 똑같은 글씨체로 계속 썼다. 안 이쁘죠.
크기를 또 줄인 겁니다. 얇고 그 다음에 작게. 그래서 크기에 대한 부분들을 또 변화를 주는 거예요. 크기에 대한 변화, 굵기에 대한 변화, 면적에 대한 변화를 극대화시켜주는 거예요. 그러면 그 안에서 아름다운 글씨체가 서로 서로 만나는 거예요. 글씨 하나하나 쓰게 되면 못생긴 글씨들이에요. 그렇지만 이게 모이게 되면 예쁜 글씨. 그게 바로 캘리그라피의 매력입니다. 제가 요거를 다시 한번 자, 연습지에 똑같은 거를 연습지에 옮겨 써보겠습니다. 자, 남궁옥분의 사랑사랑 누가 말했나. 자, 요 형태로 본다 그러면은 자, 보세요. 자, 남, 남, 궁, 오, 분의, 네. 자, 여기 비었죠? 여기 비었어요. 여기서 치고 들어가는 거예요, 이렇게. 사. 여기도 비었죠? 그러니까 여기서 치고 들어가는 겁니다, 이렇게. 왜? 면적을 주기 때문에. 사랑. 작게, 작게 쓰니까 예쁘죠? 자, 사랑. 여기서 요건 좀 크게 쓰죠. 사. 자, 랑을 여기서 크게 한번 써보겠습니다. 좀 틀리지만, 자, 사랑, 사랑. 사랑, 사랑. 누가 말했나? 누가 말했나? 자, 이렇게 했어요. 물론 요 글씨랑 약간 다르긴 한데요. 여기서 보게 되면 첫 번째 우리가 원칙을 지킨 게 뭐죠? 덩어리감이에요. 자, 보시게 되면 이렇게 이렇게 큰 덩어리감을 하나 만들었다는 거예요. 그럼 여백이 없잖아요. 아까 여백일 때 이 랑자를 집어넣은 거예요. 그리고 여기서도 여백을 치고 들어가서 랑자를 좀 일부러 키우게 한 거예요. 그리고 이런 것들은 작게 만들어서 크기에 대한 변화를 준 거예요. 그 다음 보세요. 그리고 이런 것들은 작게 만들어서 크기에 대한 변화를 준 거예요. 그 다음 보세요. 하나씩. 요 쌍, 쌍 씌워서 어떻게 됐어요? 하나 더 길게 뺐죠? 이 변화입니다. 이건. 이건 변화. 변화. 이런 변화들. 또 하나는 보세요. 여기서 보게 되면은 기본적으로 이게 이 이음들 보세요. 이 받침들이, 받침들이 다 작죠? 얇죠? 작죠? 이거보다 작잖아요. 그죠? 작죠? 이게 다 작아요. 왜? 받침은 다 작게 만들어줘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야 구도가 역사다리꼴이 나온다는 거예요. 이렇게 나와야 예쁘게 나온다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또 하나는 뭐냐 하면은 여기서 보게 되면 이게 뭐, 이게, 이게 뭐예요? 모음이잖아요. 아. 이것도 아죠? 아. 이것도 아죠? 이것도 의에서 의. 이렇게. 이런 모음들, 아, 이런 모음들이 자음보다는 다 작아요. 자, 여기서 보게 되면 사. 사를 쓸 때, 자, 한번 써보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샀었어요. 이게 뭐냐면은 이게 자음인데, 시옷이란 자음인데 요 아가 요거보다 작다는 거죠. 이렇게 보세요. 작죠? 근데 만약에 사를 이렇게 썼다. 이렇게 썼다. 그러면은 이 바로 밑에 들어갈 때 이것 때문에 영향을 미쳐요. 자, 사랑 이렇게 돼버리면 그 다음에 쓸 때는 여기도 사랑 쓰게 되면 여기 여백이 생겨버려요. 이걸 방지하기 위해서 이걸 자르는 겁니다. 이렇게 잘라요. 잘라서 이게 집어넣을 수 있게 만들어요. 그래야 이 면적이 나오니까. 그래서 철칙이 뭐냐? 모음은, 모음은 자음보다 작게 쓴다. 자음보다 아, 작게 쓴다. 그래서 반드시 모음 크기보다는 작게, 작게 이렇게 써야 이게 덩어리감이 만들어지는 거예요. 되게 중요한 부분이에요. 이해가 되시겠죠? 자, 그 다음에 아까 먼저 썼던 것이 뭐였죠? 자, 도전 세상의 가장 큰 설레임을 다시 제가 실제로 한번 써보겠습니다. 여기서 보게 되면 도전에서 도자를 쓸 때 이렇게 푹 누릅니다. 강조를 더 많이 해주는 거죠. 보세요. 자, 푹 눌러요. 이렇게. 번지죠? 자, 번지는 거 보셨죠? 번지는 겁니다. 이렇게. 이게 번져요. 자, 이렇게 번진 상태에서 얇게 빼는 겁니다. 이렇게. 한 번에. 그러면 이 거친 것, 매끈한 것, 크기 조절이 바, 바뀌죠. 여기서 얇게 빠지면서 두껍게 살짝 변하잖아요. 이게 캘리그라피의 속도감에 의해서 나오는 겁니다. 도전, 여기서 비었으니까 여기서 시작을 하는 거예요. 이렇게. 자, 자, 전, 도전. 이것도 왜 이렇게 내릴까요? 왜 이만큼 내릴까요? 이렇게 글씨가. 우리가 도전 이렇게 쓰잖아요. 이렇게. 이게 이제 평소에 필기 습관이에요. 이렇게 쓰게 되면은 이 글씨의 높낮이에 대한 변화가 적잖아요. 그러면 이거는 통일감이 돼버려요. 그러면 지루하게 돼. 지루하다. 지루하다. 그래서 재미없다. 재미없다. 이렇게 돼버려요. 그래서 이 높낮이를 통해 가지고 글씨의 변화를 더 주는 거예요. 이건 변화를 위한, 변화를 위한 작업이에요. 자, 그렇게 해서 그럼 여기서도 보세요. 하나로 갔다가 쭉 빼서 갔어요. 이것도 뭐냐면 이 굵기가 이 굵기 틀려요. 이 굵기 틀리고 이 굵기 틀리고요. 이 굵기 틀려요. 하나로 가지만 굵기가 다 틀려요. 굵기의 변화. 이건 굵기의 변화. 굵기의 변화. 이거는 높낮이의 변화. 그렇죠? 그 다음에 보세요. 박스가 이렇게 직사각형, 옆으로는 직사각형. 이건 형태의 변화. 자, 그러면 형태의 변화 이렇게 돼 있죠? 그러면 변화 벌써 어떻게 됐어요? 형태의 변화, 그다음 높낮이의 변화, 굵기의 변화, 벌써 세 가지의 변화가 있어요. 이 변화가 어떻게 많을수록 글씨가 더 예뻐진다는 거예요. 그렇지만 이 글씨는 되게 어려워요. 그래서 배우기가 쉽지 않아요. 그렇지만 한번 배워놓으면 누구도 흉내낼 수 없는 거예요. 왜? 중요한 건 여기선 필압입니다. 필압. 자, 그럼 도전 이렇게 돼 있어요. 세상에서 가장 큰 설레임 한번 써보겠습니다. 자, 세상에서 자, 가장 자, 큰, 큰, 자, 설, 설, 레, 자, 임을 약하게, 얇게 해서 이렇게 했습니다. 자, 설레임 이렇게 썼어요. 근데 초보 하시는 분들은 제일 어려운 게 뭐냐, 어, 리을을 어떻게 써요? 이렇게 되는데 리을 쓰는 걸 잘 보세요. 리을은 기본적으로 삼을 쓰는 겁니다. 삼. 자, 이렇게 삼을 쓰는 겁니다. 삼. 삼. 삼을 쓰고요. 쭉 올려주면 되는 거예요. 아주 간단하죠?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받침할 때 굵게 가서 힘을 빼서 이거 올려주는 거예요. 삼. 삼하고 이로 변하는 거예요. 삼이, 자, 삼 됐죠? 이. 삼이 되면서 이. 이렇게, 이렇게 쓰는 거예요. 자, 여기도 마찬가지죠? 여기도. 여기도 보게 되면 삼자가 보여요. 이렇게. 삼이 보이잖아요. 끝에만 올려주면 되는 거예요. 쭉 가서, 자, 어떻게 됐어요? 여기는 모음이, 뭐 모음이잖아요. 이게 자음이고. 어때요? 크기가 작잖아요. 그죠? 자음보다 모음이 작죠? 이게 바로 중요한 부분이에요. 왜냐면 그래야 얘가 겹치지 않으니까. 이게 했다면 여기 못 들어갑니다. 그럼 공간이 생겨버리죠? 그래서 이 면적을 줄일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리을 쓸 때, 그 다음 미음 같은 거 보세요. 임, 임 할 때 보시면은 임을 되게 힘들어해요. 왜냐면 임을 보통 이렇게 쓰죠. 이렇게 쓰잖아요. 미음을. 안 이쁘죠? 임을 보시게 되면은, 자, 천천히 한번 제가 써볼게요. 자, 하나, 동그라미. 그 다음에 여기서 이렇게 가는 겁니다. 이렇게. 이렇게 해서 여기서 기역을 이렇게 해서 꺾어주는 겁니다. 이렇게 임. 왜냐면 이어서 가는 듯한 느낌을 주는 거예요. 그래서 미음은 이렇게 씁니다. 이렇게. 자, 그 다음에 보시게 되면은 우리 임자를 썼잖아요. 임자를 썼을 때 또 이응 같은 경우는 아까 지난번에도 서-, 설명을 좀 해드렸는데 이게 이응이 이런 각도에서 나와야 돼요.
이런 각도, 이런 각도는 정확하게 보게 되면은, 자, 보시게 되면 이렇게 해서 이렇게 됐다 그러면 사십오 도 각도입니다. 사십오 도. 사십오 도. 사십오 도로 이응이 되면서 이 안에 붙이지 말고 띄워라. 왜? 선으로 읽히게, 선으로 인식하게 할 수 있도록, 선으로 인식할 수 있도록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모든 글씨는 면이 없어요. 다 미음 떨어졌죠? 이응 떨어졌죠? 그죠? 예, 다 떨어지게끔 선으로 인식하게끔 선이 모여서 면이 되는, 선이 면을 면으로 만드는 것, 만드는 것. 이게 바로 캘리그라피의 묘미입니다. 자, 이해가 되시겠죠?
배운 게 도전, 세상에서 가장 큰 설레임. 아, 교수님이 그 특히 이제 그 도전을 되게 좋아합니다. 여러분들은 아마 더 젊고 또는 아, 여러분들은 도전을 더 많이 할 수 있는 나이에요. 도전만큼 더 아름다운 건 없어요. 그 도전은 여러분들이 실패를 해도 얻는 게 많아요. 그래서 도전을 끊임없이 해야 된다. 이런 어떤 교훈들이 좀 들어가 있고요. 오늘 배운 것이 도전이라는 단어, 이게 주어예요. 이게 주인공이고 나머지는 세상에서 가장 큰 설레임. 도전을 하기 전에 소풍 가기 전날의 그 설레임처럼 도전이라는 글씨를 써봤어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도전 이 글씨 쓰면서 우리가 뭘 배웠죠? 글씨에는 이 오 단계의 선들의 두께가 다 들어가야 된다. 두 번째는 뭐냐? 높낮이에 대한 변화. 그 두 번째죠. 세 번째는 굵기에 대한 변화. 각 글씨마다 굵기가 틀리죠. 굵기에 대한 변화. 그 다음에 크기에 대한 변화. 크기에 대한 변화. 이런 부분들을 나중에는 그 붓의 속도에 대한 변화가 있어요. 속도가 빠르면 어떻게 될까요? 거칠게 나옵니다. 왜? 종이가 먹을 먹기 전에 지나가니까 덜 묻게 돼요. 그래서 거칠게 나옵니다. 그 다음에 천천히 가게 되면 번지게 되죠. 그러니까 전, 천천히 가게 되면 번지는 효과. 여기서 보게 되면 이 도자 할 때 지금 교수님이 쓴 것처럼 여기서 보세요. 요게 지금 딱 찍고 보니까 이게 번져 있죠? 이게 번졌죠? 오래 종이가 머무르게 되면 이게 번지게 됩니다. 그래서 이 질감입니다. 다시 말해서 여러분이 글씨를 쓸 때 붓의 속도, 그 다음에 크기, 그 다음에 강약 조절, 이런 부분들을 통해 가지고 선들의 변화가 다양하게 나와요. 이런 부분들의 변화를 아주 극대화시키는 것이 캘리그라피에 가지고 있는 핵심적인 어떤 디자인 원리예요. 이런 부분들을 여러분들 잘 이해하잖아요. 굉장히 좋은 또는 굉장히 아름다운 글씨를 쓸 수 있다는 겁니다. 자, 오늘 오 주차를 강의를 했어요. 여러분이 요 두 가지를 또 여러분이 똑같이 연습을 한번 해보세요. 그리고 이거를 다 연습한 걸 가지고 여러분이 영상을 찍거나 또는 에, 카메라로 찍어서 다시 우리 홈페이지에다가 올려주시면은 우리 강의하는 거기에 올려주시면은 여러분이 과제를 다 체크해서 나중에 한꺼번에 점수를 좀 체크 좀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오 주차는 여기서 마치고요. 육 주차 때 또 보겠습니다. 자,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캘리그라피 여러분도 할 수 있습니다. 사랑합니다. 캘리그라피 사랑!